자, 첫 번째 문장부터 읽어볼게. Comfort 시작. Food is food. You feel good when you are sad, angry or stressed out. 그랬어. 문장 전체 동사 어디 있어요? 그렇죠. 이제 선생님이 요번에 한글까지 같이 다 해준다 그랬어. 이다가 동사입니다. 다 빨리빨리 첼기하세요. 자, 그러면 뭐는 comfort, 위안이 되는 음식은 하고 요거 자체가 얘를 수식하면서 얘가 똑같이 주어 역할해요. 됐죠? 여기 봐봐. 이 선행사 얘가 하는 역할이 밑에다가 보어라고 쓰세요. 여기 나오죠? 보어다. 요렇게. 자, 그런 다음에 that부터 관계대명사잖아요, 얘들아. 그죠? 그 여기서부터 그렇게 묶어있죠. 여기까지 묶는다 그러면 우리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를 묶어서 이렇게 수식한다고 이해를 하시면 돼요. 자, 한번 해볼게요. Comfort food는 음식입니다. 음식은 어떤 음식이냐면 자, 관계대명사절 다음에 동사가 나왔으니까 이거 무슨 격 관계대명사? 주격 관계대명사. 만들어주는 음식입니다. 자, 이 make 보자마자 우리 무슨 동사? 사역동사 다음에 얘들아 목적어, 여기 목적보어로 뭐가 쓰였어요? 동사의 원형. 자, feel은 또 무슨 동사야? 또 하나 읽어봐. 감각동사 플러스 형용사밖에 안 되죠? 이해됐죠? 너를 기분 좋게 만들어줍니다. 관계대명사 절 안에서 또 종속 부사절이 쓰인 거야, 지금. 이해됐니? 자, 너가 어떨 때 슬프거나 형용사 one, 형용사 two 화가 나거나 stressed out 이렇게 스트레스를 받을 때. 음. 자, 그러면 기분을 좋게 해주는 음식이다. 여기 있잖아. Make you feel good 이렇게. 자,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when부터 stress out까지 종속 부사절이면 음. 이렇게 하여튼 이렇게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한번 다시 읽어볼게요. Comfort food 시작. Comfort food is uh, is food that makes you feel good. 뭐 했을 때? You are sad, angry, or stressed out. 자, 이 번 갈게요. It can 시작. It can also make you think of happy moments from the past. 자, 음식에 관한 얘기를 하고 있는 거야. 그럼 이 it이 가리키는 거 정확하게 뭐예요, 여러분? Comfort food겠죠. 이거 그대로 받고 있는 거예요. 오케이? 자, 이거 그것은 자, 조동사 플러스 동사의 원형. 자, also가 수식하는 게 뭐야? 만들다라는 걸 수식하죠. 이런 거 그냥 또한은 가로로 묶어버리세요. 또한 만들 수도 있습니다. 동사. 누구를. 이거 좀 안 맞네요. 한글 해석이랑. 자, 누구를. 목적어인 너가 뭐 하도록 얘들아? 생각하도록. 자, 옆에다 쓰세요. of는 해석이 뭐뭐에 대해 또는 뭐뭐의인데 요번에는 대해라고 쓰였어요. 뭐뭐에 대해 생각할 수 있게 만들어져 이 음식이.
과거에.
그렇죠. 행복한 순간. 전치사의 목적어 이런 거. 자, 이렇게 하자. 행복한 순간. 과거의 행복한 순간. From the past. 과거의 행복한 순간에 대해 여러분들이 생각할 수 있도록 만들어줍니다. 어느 정도만 할게요.
근데 저는
다시 한번 읽어볼게요. It can also make you 시작.
Can also make you think of a happy moment for the past.
자, 요것만 꼭 기억하세요. 지금 사역동사라서 다 동사의 원형 쓰고 있어. 그지? 자, it satisfies 시작.
It satisfies
Not only the stomach but also heart.
the
자, 별표 치세요. 요거는. 자, 이 시간이 길어 또 계속 뭐를 받고 있는 거야? Comfort food. 자, 요거는 not only A but also B 우리 아는 거지 얘들아? 그렇지. 이 satisfy가 얘들아 만족시키다예요. 뭐라고요?
만족시키다.
그렇지. 너무 작아요? 크게 해줄까?
괜찮아요.
뒤에 보이니? 자, 얘가 동사입니다. 원래는 뭐였어요, 얘들아? 써봐. Satisfy y로 끝나는 거였어.
Why?
그지? 음. 그러면 너네 잘 봐봐. 이게 not only A but also B. 요거랑 요거를 빼보세요. 상관없지 않아요? 그것은 어떻게 해준대? 만족시켜준대. 뭘?
배를.
배를. 되니? 또 하나 뭐예요? But 등위 접속사죠 또. 그지? 내가 열심히 하는 거 또 그것이 또 만족해준다. 무엇을 얘들아? 마음을. 됐어요? 이거를 약간 두 개의 목적어를 같이 얘네가 이렇게 연결시켜주면서 상관 접속사라 그래. 이해됐어? 자, 계속 갈게요. 그럼 얘는 두 개 다 만족시켜준대. 뭐하고 뭐예요? 심장이랑 그렇죠. 위하고 마음 둘 다. 위는 뭐야? 먹는 내 배부름이고 마음은 뭘까 얘들아? 추억에 대한 만족입니다. 됐니? 먹었으니까 배가 빵빵해지면서 그 음식 자체가 나한테 위안을 주니까. 자, 해볼게. 사 번 시작. Comfort food differ around the world. 주어 어디까지예요? 그렇죠. 여기까지가 주어. 자, differ라는 거 꼭 아셔야 돼요. 다르다. 자, 너네는 중학생 같은 어휘 정리를 안 할게요. Around the world. 전 세계적으로. 자, 전 세계적으로를 뭐라 써요? 어, 다르대요. 자, 오 번 가볼게요. 시작.
Our international
readers enjoy 그랬어.
네.
자, 그럼 알아보자 뭘까 얘들아? 그냥 let's see. 우리 알아보자. 이거 뭐의 줄임말이야? Let us. 우리 알아보자 그랬어. 또 what이 나왔네 얘들아. What 앞에 명사 왔니? 동사 왔니? 그러면 what 다음에 완전일까? 불완전일까? 자, 그럼 뭐가 생략됐는지 여러분들이 생각해 보실까요?
동사요.
응?
아, enjoy 있구나.
목적어? 음. 목적어?
이거 되게 헷갈리는 거야. 너네 해볼게요. 자, 이 문장의 주어가 뭘까?
Comfort food.
아, 진짜? 그러면 주어 다음에 이걸 어떻게 해석할 거야? Our international readers는 어떻게 할 거야? 여기까지가 다 주어예요? <laughs> 너무 길지 않아요? 그럼 동사는 어디 있니 지금? 그 이거까지는 알았어. 그러면은 고민하지 말고 동사 앞에가 그 readers가 주어겠, 주어겠죠, 그치? 그럼 이 inter international은 뭐야? 어떤 리, 어떤 독자야?
국제적인
그래, 국제적인 종, 형을 얘, 얘 꾸며주겠지 얘들아. 어, under 소유격. 잠깐만, 소유격까지 됐지 얘들아. 자, 생각해봐. 얘 무슨 역할 할까?
갖다 버리죠, 필요 없는데.
목적 없는. 어?
What은 접속사예요.
어, 이거 정확하게 얘기하면 접속사라고 보셔도 돼요. 편안하게 보시려고 그러면. 아셨죠? 명사절 접속사 아니면 관계대명사절일 거야. 아셨죠? 여기서는 내가 볼 때는 무엇이라고 해석이 되기 때문에 이거를 여러 가지 사람들이 말이 많아요. 무슨 음식이라고 해서 나는 이거는 그 명사절 접속사로 볼래요. 아셨죠? 자, 봐봐. 얘가 어 요렇게 수식하지 얘들아.
네.
이해됐니?
네.
무슨 편안한 음식을 됐어요. 이거 이해되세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뭐라고 얘들아? C의 목적어야 전체가. 알았지? 이 what절은 불완전이어야 하는데 이 what이 이번에는 희한하게 목적어 안에서 의문 형용사 쓰세요. 의문 형용사로서 명사절 접속사로 쓰인 거예요. 이렇게 쓰였다고 이해하시면 돼요. 세계 여러 나라 우리들의 독자들은 즐기는지 동사 어떤 food를. 자, 요거 구문 분석 좀 하세요. 오 분만. 이렇게 이것을 알아보자. 이렇게 한 거야. 이해되셨어요? 다시 한번 읽어서 머릿속에 넣으세요. Let's see 시작. Let's see what comfort food 음, 이해되셨어요, 얘들아? Comfort food이 이중 명사야, 그냥 알았지? 이 위안을 주는 음식, 오케이? 계속 나오고 있지, comfort food. 갑니다. 육 번. 미국에 사는 제시카의 경우입니다. From Jessica, my comfort food. 시작.
My comfort food is chicken soup.
치킨 soup이래요. 자, in the U S. 시작.
In the U S A,
In the U S, people eat this soup when they have a cold.
people eat
그랬어. 자, 여기서 목적어는 뭐야, 얘들아? This soup이지. 그러면 이 this에다 밑줄 쭉 뽑아서 지시 뭘까 이게? 그렇지, 쓰세요. 끊임없이 쓰세요. 지시 형용사, 지시 대명사.
쌤, 저 육 번에 comfort food가
주어라고 써 있잖아요. S라고.
아니, 아니, 주어요.
네.
My comfort food.
아, 동사요. 주어요.
음.
주어라 했잖아.
여긴 보어야, 얘들아. 자, 그럼 미국에서 뭐라고 얘들아? 미국에서는 그랬어. 사람들이 먹어요. 이해됐니? 수프를 먹어요. 자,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는 접주동. 이해됐어? 뭐 했을 때?
감기에 걸렸어.
그렇죠. 디, they가 받는 건 뭐야? 여기 써있네. People. 그죠? 사람들이 감기에 걸렸을 때 뭐를 먹는다고 얘들아? Chicken soup. 자, 여기서 이 this라는 걸 내가 왜 이렇게 강조를 하냐면 앞에 있는 걸 봤기 때문에 그래요. 아셨어요?
그냥 스포가 됐어.
음. 순서 문제로도 이런 걸 잘 기억하고 가셔야 돼요. This는 그냥 쓰는 게 아닙니다. 팔 번 시작. When I was a 시작.
I was a I
Child caught a very bad cold. 자, 종속 부사절 어딨어? When부터 어디까지? Child 까지.
child
그럼 어린아이였을 때 여기가 이렇게 한글에서 종속 부사절 이렇게 묶으면 돼.
catch your cold.
자, 종속 부사절이랑 주절이 왔을 때는 항상 뭐라고 얘들아? 시제 일치. 한쪽이 과거일 때는 꼭 시제 일치를 하셔야 돼요. 아셨죠? 그러면 when I was a child 했을 때 이 was가 과거니까. 그지? 뒤에도 반드시 과거가 와야 돼. 오케이?
네, 네.
자, 삼 단계 catch, cold, caught. Catch, caught, caught.
Cold, cold.
시작. Catch, caught, caught.
Catch, cold, cold.
나는 매우 나쁜 감기에 걸렸어. 아주 독감에 걸렸었었어. 라고 얘기를 하는 거야.
그래서
음. 감기를 걸렸어.
걸렸어.
걸렸어, 그냥. <laughs> 아씨, 그거 아니고 걸렸어.
걸렸었어. 되게 바로.
자, 구 번 갈게요. 가도 되죠?
네.
My father, 시작.
My father
Made me a bowl of chicken soup so that I could get well. 그 별표 쳐야겠죠? 학습 목표가 나왔으니까. 학습 목표 뭐가 나왔죠? So that 나왔지, 얘들아? 붙었을 때 뭐야? 뭐뭐 할 수 있도록 그랬지?
뭐하도록.
그렇지. 근데 여기서 얘들아, 이 made는 수여 동사일까요? 아니면 오형식 사역 동사일까요?
수요.
수여 동사죠. 이것을 만들어 준 거니까 목적어. 그지? 이렇게. 오케이? 이거 중요해요, 얘들아. 내가 치킨 한 그릇은 아니잖아요. 그죠? 오형식일 땐 이렇게 되지만.
해보자. My father, 우리 아빠는 어떻게 했다고요? 만들어 주셨어요. 누구에게? 나에게.
나에게.
이거 해석이 좀 이렇게 돼 있으면 좀 애매한데. 나에게 뭘 만들어줬어? 치킨 한 그릇을.
수프 한 그릇.
자, 뭐뭐 할 수 있도록?
내가 몸이 나을 수 있도록.
그렇죠. Could get well. 자, 몸이 잘 낫다가 뭐예요?
Get well.
그렇지. 나을 수 있도록이 뭐야? Could get well이야. 이게 동사. Could get well.
네.
음, 가로 묶으세요.
음.
치킨 수프를 만들어 주셨어. 치킨 수프 한 그릇을 만들어 주셨어.
아버지 치킨 수프를 만드셨어.
자, 여기 봐봐, 얘들아. 이거 사형식을 삼형식으로 고친 게 여기 친절하게 나와 있으니까 같이 읽어볼게요. My father 시작. My father made a bowl of chicken soup for me.
My father made a bowl of chicken soup for me.
이렇게 됐어요?
네, 네.
네.
자, 십 번 가볼게요. The hot 시작. The hot soup warmed my body and I slowly started to feel better.
The hot soup warmed my body better.
그랬어.
그 worm은 벌레 아니었어요?
아, 이거 따뜻하게 따뜻하게 데우다 동사예요.
벌레 벌레
<laughs> 자, 아무튼 자, 얘들 하필 정말.
하필.
자, 주어 어디 있어요? 뜨거운 스프가가 주어지?
그,
그,
자, warm 따뜻하게 하다 동사입니다. 아셨죠? 자, 뭐를 따뜻하게 데쳐줬냐?
내 몸.
그렇지. 자, 근데 또 뭐 나왔어? 등이 and.
접속사.
여기가 이런 go가 여기 한글에서 봐봐, 얘들. 이 go가 접속사라니까. 이해됐어요?
네.
어. 자, 나를 따뜻하게 해줬고, 자, 이렇게 됐을 때 시제가 어떻게 돼야 된다 그랬지? 반드시 일치돼야 된다. 그래서 이 시제 일치됐나 봐봐. 시, 시제 일치 돼 있죠? started. 자, start 아까 배운 거다. 또 무슨 동, 뭘 생각해내야 되지, 내가?
그거 뭐 to부정사든지 ing든지
둘 다 되는 거예요. 이해되셨죠?
예.
나는 천천히 어떻게 해서 시작했습니다. 뭐를 시작해? feel, 느끼기 시작했어. 되니?
좋아짐을 느끼 시작했어요.
그래, 더 좋아지는 것을 느끼기 시작했습니다. 라고 얘기하시면 돼요. 이해되셨어요?
예?
Feel better. 한 번 더. Feel better. 수열이가 나와서 얘기를 해주면 W O R M이 warm. 발음 똑같지만 벌레입니다.
아, 맞네요.
됐죠? 자, 십일 번 갈게요. It was 시작. It was also very tasty.
It was also very
그랬어. 자, 여기도 이렇게 대명사를 아주 중요해요, 이제. it이라는 걸 뭐를 받아요?
네.
그렇지. 그래서 너네 이런 게 순서 문제를 너네가 나올지 모르겠지만 이런 게 다 나오는 거야. 고등학교.
그것은 정말 맛있었어.
이런 거 다음 좀 가리키는 것이 다음 같은 경우도
그렇지. 그래, 맞아. 나올 수 있어요.
아, was가 과거니까 그래서 맛있었어?
It was so. 자, 정말 맛있었어. 라는 얘기예요. 아셨죠?
네.
자, 명사 taste가 명사고요. y가 붙어서 뭐가 돼서 tasty 맛있는이 된 겁니다. 이해되니?
네.
자, 십이 번 now 시작. Now when I catch a cold, I eat chicken soup.
Now when I catch a I eat chicken soup.
자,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묶으면 되지, 얘들아. 지금도, 지금도도 또 묶어버리고. 내가 감기에 걸렸을 때 나는 치킨 수프를 먹어. 치킨 수프를 먹어. 이렇게.
맛있겠다.
그러면 얘들아, 여기서 또 기억나는 게 뭐야? When? 여기가 will이라고 할지라도 여기 will을 써요, 못 써요?
맞아요.
시간과 조건의 시작.
시간과 조건의
시간의 조건의 부사절에서는 현재 시제가 미래를 대신한다. 다시 한번 시작. 시간과 조건의 부사절에서는 현, 그렇지. 그거보다 현재가 미래를 대신한다. 이제 이해를 하셨으면 아셨죠? 이 미래 시제 대신 현재를 쓴다는 얘기입니다. 자, 미국에 사는 제시카는 얘들아, 왜 이 chicken soup이 comfort food래요?
감기 걸렸을
쓸 때 아빠가 나를 만들어줘서 나한테 위안이 되는 음식이야. 자, 그 다음 갑니다. Maria from Brazil. 얘는 브라질이래요. 오케이? 자, 가볼게요. 자, in Brazil 묶어버리고 브라질에서 there are many dishes that are made with, 이게 뭐야 얘들아? Cassava, a vegetable similar to potato. 이렇게 요만큼까지 해보자. 이 저 여기 카사바가 참 많이 나와요, 영어 지문에. 자, there is there are 그랬어요, 얘들아. 여기서 공부해야 되는 핵심은 뭐야? 일형식이면서 그래서 이 동사와 이 주어의 수일치를 꼭 아셔야 돼요. 이게 복수 주어지 지금. 그렇지. 뭐뭐가 많아, 이거 있어. 그러니까 참 의역을 너무 많이 해놔서 공부도 못하겠네요. <laughs> 자, 많은 요리가 많아. 요리가가 주어입니다. 아무튼 dishes가. 자, 그런 다음에 이렇게 이렇게 꾸미면 돼. 자, 그 요리는 이렇게 됐지 얘들아? 주어. 그대로 받는 거예요. Dishes 여기다 넣어야 되는 거예요. 아셨죠?
네.
그 많은, 그리고 dish가 접시가 아니라 여기선 요리로 쓰였다라는 것도 꼭 기억하세요. 그 요리는 말이에요. 자, 뭐, 달달달달 외우세요. Are made with 시작. Are made with 어떠 어떠한 재료로 만들어지다, 무엇 무엇으로 만들어지다 그랬어. 자, 브라질의 많은 음식들은 카사바라는 걸로 만들어진대요. 뭐로 만들어진다고?
카사바.
그런 다음에 뭐가 보이니? 콤마하고 마침표. 뭐라고? 콤마하고 마침표. 카사바가 뭐냐면 하고 이 카사바가 명사인데 얘들아. 요 뒤에 콤마하고 또 명사를 써요. 그럼 뭐가 되냐면 이거는 동격의 명사가 돼. 이럴 때 딱 두 가지 경우입니다. 문장 중간에 쓰고 싶은 콤마 콤마를 써서 만들고요. 아셨어요? 이게 문장 끝에 쓰고 싶으시면은요. 요건 필기 한번 해보세요. 이퀄 콤마 마침표로 끝나요. 이렇게. 왜? 영어에서는 명사를 그냥 나열할 수는 없어요. 접속사를 쓴다거나. 아셨죠? 이렇게 나열을 해야 되는데 앞에 있는 명사를 그냥 부연 설명해주고 싶은 거예요. 아셨죠? 자, 그래서 이건 동격입니다. 이퀄 해놓으세요.
올.
자, 그 카사바는 뭐래 얘들아? 하나의 야채래요. 됐니? 자, 그런데 뭐가 생략됐을까? 이 야채 다음에. 여기 형용사가 나왔는데 뭐가 생략됐을까요? Similar to potato 그랬어. 야채와 비슷한 야 아니요. 이- 이거요. 감자와 비슷한 야채인 카사바야. 이해되니? 그러면 여기 뭐가 생략됐을까? 이 명사잖아, 얘들아.
명사죠.
네.
얘도 명사예요. 자, 명사 두 개를 나열하는 걸 우린 동격이라 그래요. 이해됐니? 그런 다음에 여기 뭐가 생략됐을까? 뭔가 생략됐어. 명사 뒤에 형용사. 여기가 생략된 게 주격관대 플러스. 시작. 주격관대 플러스 비동사의 동시 생략이 일어난 겁니다.
Which.
왜? 비동사 뒤에는 얘들아,
Be similar to랑 단어가 있잖아요.
아, 당연히 비동사 뒤에 보어가 쓰여야 되니까 형용사 올 수 있죠.
아.
이해됐어? 명사 뒤에 ing 현재 진행형, 비동사 플러스 ing, 비동사 플러스 pp, 비동사 다음에 형용사. 이해됐어요?
네?
자, 다시 한번 보면 카사바는 얘들아 무, 뭐랑 비슷한 야채야? 감자랑 비슷한 야채인데 그거를 이용해서 음식을 만드는 게 브라질이래요. 그 다음 I love 시작.
I love cassava chips the most.
그렇지. 나는 카사바 칩을 제일 좋아해. 그래서 넘어가도 되죠. 자, than most 별표 별표 가장 좋아해.
Most.
음, 최고로 좋아해. 하나 외우세요. 자, 그 다음 이거 부사로 쓰인 겁니다. 가장 이렇게. 자, 십오 번 시작. Once when I had a bad day at school and 나는 and felt stressed out 콤마까지 읽어 가셔야 되겠죠, 여러분? 그럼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뭐가 될까? 종속? 그렇지. 자, once라는 거 한때 뭐뭐 했을 때 once, once when을 한 번에 보셔도 돼요. 뭐라고 얘들아? 과거 뭐뭐 했을 때로 보셔도 상관없어요. once는 과거에 뭐뭐 했을 때 이렇게 되고 정확하게 when이 접속사이긴 해요. 되니? 자, 그러면 이것도 봐봐. when절의 시제가 뭐야 지금?
과거요.
그러면 가장 중요한 게 뭐라고? 시제 일치 꼭 기억하세요.
일치.
아주 중요해요. 지금 중삼이라서 별로 안 중요해 보이죠? 아주 중요해요. 자, 내가 뭐를 가졌, 뭐를 가졌었대? A bad day. 어디에서?
학교에서.
학교에서. 이렇게 구문 분석할 수 있겠죠? 학교에서 내가 안 좋은 일을 가지고 있었어. 이렇게. 그래서 내가 어떻게 됐어, 얘들아? 느꼈어. 스트레스를 받았던 거예요. 오케이? stressed out이 스트레스를 느끼다라는 뜻이에요. 오케이? 바, 밖으로. 그럼 여기 병렬 어떻게 할래? and 다음에 동사 과거형 쓰였지, 얘들아. 뭐랑 병렬이야? 뭐랑 병렬일까? 뭐랑 병렬이에요? 뭐하고?
Had felt.
요거랑. 됐어요?
네.
음, 꼭 기억해. 항상 and 뒤는 number two야. 그럼 여기 동사의 과거형이 쓰였네. 그럼 앞에서 어, 책이 정말 <laughs> 친절해.
이게 정말 친절하네요.
연결해 놔갖고 내가 찾아야겠다. 자, 내가 이렇게 나쁜 일이 있어서 스트레스를 받았을 때 누가 얘들아? My best friend가 주어야. 그러니까 추억의 음식입니다. 위한 음식이라는 거 얘들아 아셨니? 추억의 음식. 어떻게 했대? 가지고 왔다. 얘들아 써. Bring, brought, brought.
Bring, brought, brought.
B, 어머, 사줬대. 미안해. Buy, bought, bought. 뭐라고 얘들아?
허허.
I bought bought.
Buy, bought, bought. 사줬습니다. 오케이? 자, 뭘 사줬대요? 나에게 카사바칩 한 통을 사줬대요.
친한 친구 카사바.
오케이? 자, 삼형식으로 바꿔봅시다. My friend 시작.
My friend bought a bag of cassava chip for me.
A bag of cassava chip for me. Buy니까 for bag buy.
어, 아직 나와 있구나.
Make it
그대로 <laughs> 나와 있다니까.
뭐 진짜 친절하네요.
시액이 진짜 친절해요, 이번에. 그러니까 달달달달 여기에서 조금만 추가해서 여러분들이 외우시면 돼요. 자, buy, bought, bought. 그래서 얘한테는 이게 위안을, 위안을 받았던 음식인 거야. 그지?
네.
자, 십육 번 갑니다. When I 시작.
When I started to eat the stress suddenly disappeared.
My stress suddenly disappeared. 그래서 자, 어디서부터 어디까지 종속 부사절?
When부터 chips.
그렇지. 근데 when을 또 보자마자 우선 과거니까 상관없지만 뭐를 생각해? 우리는 시간과 조건에 그런 를 대신한다.
부사절에서는 현재가 미래를
생각하고 이건 시제가 뭐니까 얘들아?
과거.
과거니까 뒤에도 무조건 과거가 나와야 된다라는 거.
과거.
이해되셨어요? 자, 여기 disappear에다 별표 세 개 치세요. 또 나왔네, 얘들아. start 동사는
to부정사만 목적.
그렇죠. to부정사도 되고 이거 뭐도 돼요? eating도 돼요. 이해됐지? 내가 뭐 하기 시작했어, 얘들아? 먹기를 시작했을 때 내 스트레스
자, 갑자기 사라질게요.
갑자기 사라졌다. 자, 여기 어, 알려줘야 될지 모르겠지만 was disappeared 쓰면 안 돼요. 그냥 지금 한번 하고 모르는 사람은 안 써도 돼요. appear. 이거는 고등학교 때는 너무너무 왜 당연히 안 돼, 너?
왜 당연히 안 되잖아요. 당연히 안 돼 보이는데.
어, 너 그렇게 똑똑한 척하면 안 되는 거야.
왜죠?
<laughs> 수동태 불가동사. 뭐라고 얘들아?
아, 그냥 그런 거예요?
음.
저기 저기서 안 되는
자, 수동태 불가라는 건 그냥 완전 자동사라는 얘기입니다. 뭐라고요, 얘들아? 완전 자동사라는 건 뒤에 목적어를 가지고 오지 않아요.
해석 때문이에요.
아니에요. 완전 자동사라는 성질을 갖고 있어서 그래요. 자동사는 뒤에 목적어를 안 가지고 와. 아셨죠? 그냥 타동사만 목적어를 갖고 오는데 너무 어렵잖아. 근데 우리 살짝 했었어요. 그래서 이거를 이렇게 못 써. 그냥 be동사 플러스 피피 형태를 아예 못 쓰는 게 하나 있습니다. appear, disappeared. 시작.
그거 두 개예요?
appear, disappear.
Disappear.
아, 많아요. exist도 있고 happen도 있고. 우선 하나 외우자는 얘기입니다. 나왔을 때. 아셨죠?
Appear,
Appear
appeared.
disappear.
이거는 be동사 플러스 피피 형태가 안 되는 수동태 불가동사다. 나중에 외울 게 너무 많으니까 지금 하자는 얘기야, 하나씩.
음.
자, 십육 번 가볼게요. 그 칩을 먹기 시작했을 때가 이거 접속 부사절 알았지, 얘들아? 어, 시작했다 먹기를 이렇게. 그 칩을 이렇게. 내가가 생략됐지? 내 스트레스가 어떻게 갑자기 사라졌어. 동사 disappear.
음, 좀 크게 해줄게. 이렇게. 이게 맞겠어. 작은 것 같아서. 자, 필기가 안 돼 있는 사람 집에 못 가는 거죠? 자, 십칠 번 갈게요. This 시작.
The crispy of eating chips made me feel better.
This crisp sound of eating chips made me feel better. 그랬어. 자, 이거 한 문장이잖아. 그치? 한 문장에 동사 하나인데 접속사 보여요?
음,
접속사 없네요. 그럼 동사 몇 개일까요?
음,
무조건 하나입니다. 동사 어디 있어요?
음,
그렇지. 그럼 잘 봐봐, 너네. 동사를 중심으로 그 앞은 무조건 뭐가 되는 거야, 우리?
좋아.
그럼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이제 혼자 주어인 거야. 이해됐지? 그러면 진짜 주어 어디 있어요? 진짜 주어.
음,
그렇죠. 요거예요. 이해됐니, 얘들아? 요게 주어가 되는 거야. 주어 역할을 하는 거 뭐라 그랬지?
어, 괜찮아.
명사라 그랬지, 얘들아. 뭐라고요?
명사.
그러면
명사.
어, crispy, 이거 crispy도 그래 바삭한 소리죠, 얘들아. 그치?
형용사.
바삭한 형용사, crisp sound. 요 crisp sound가 하나의 이중명사 수도 있습니다. 이거는 아셨죠? crispy가 아니라서. 그리고 관사지, 얘들아. 그리고 전치사고 이렇게 묶으면 되지, 얘들아. 이해돼요, 안 돼요?
네.
Eating 동명사, 준동사의 목적어가 또 나왔죠, 여기. 이해됐어요?
네.
명사가 길어졌네. 그럼 명사 음
쌤, 저, 저 crispy를 사운드에다가 이거
그냥 붙여서 crisp sound라고 하세요. 어, 바삭거리는 소리 이렇게. 아, 수식으로 하지 마. 그냥 하나의 이중명사로 쓴 거예요. 이거는 지금 보니까. 왜냐 crispy가 아니잖아, 지금.
크리스, crispy는 뭐지?
음. 형용사예요. 바삭거리는. 근데 crisp sound 이렇게. 아까 이거 좀 보자. 자, 갈게요. 얘들아. 얘 수식하는 거 맞아, 건이야?
네.
요렇게. 자, 그럼 바삭거리는 소리. 무엇에 바삭거리는 소리? 칩스를 먹는 바삭거리는 소리는 만들었다.
는
만들었다.
누구를?
아, 나를
이거를
내가 뭐하도록?
기분 좋아지도록.
느끼도록 feel better. 이해됐어요? 자, 사역동사 다음에 목적격 보어로 동사의 원형.
그냥
자, 구문 분석 한번 해보세요. 영어. 요거. 바삭거리는 소리는 이렇게. 바삭하는 소리는.
아,
자, 칩 먹을 때 이거는 먹을 때 나는 는 소리 이렇게 두 개가 다 수식하는 거죠. 이해됐어요?
네.
자, 만들었다. 나를 좀 희한하죠. 이거 뭐 어떻게 안 돼요. 그죠? 만들었어.
왜 음식이?
여기를 목적어 그냥 목적 보어 이렇게 쓰세요. 내 기분을 더 좋아지게 만들었어. 방법이 없잖아요. 그죠? 자, 여기까지 끈, 일 단락 끊을게요.
아니요.